초기 토레스 쿠페라고 불리던 차량이 액티언의 후속작으로 찾아왔습니다. 특히나 출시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으며 스파이 샷은 물론이고 예상도까지 다양한 정보들이 나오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예상도와 거의 흡사하지만 디자인적인 부분을 보면 유니크하면서도 독보적인 강렬한 남성미를 풍기고 있어 계약 또한 끊임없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액티언에 대해 살펴보고 견적부터 출고 일정 그리고 좀 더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한 방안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출시 전 토레스 쿠페라고 불리던 시절에 기존 오너분들이 가장 걱정했던 부분은 디자인에 대한 부분이었는데요. 특히나 토레스 차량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겨울철 헤드라이트 부분에 눈이 쌓이는 문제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편함을 호소하셨었죠. 또 너무 디자인에 치중이 되어 동일한 문제가 발생하면 어쩌나 했지만 전면부의 헤드라이트 부분을 보면 이전과 같은 불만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추가적인 변화는 실내 인테리어를 확인하시면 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기존 토레스의 경우에는 실내 시트가 인조 가죽이라 천연 시트를 선택할 시 약 60만 원의 옵션을 추가해야 했는데요. 액티언은 기본적으로 천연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 추가금을 부담하지 않아도 되죠. 더불어 차량 외부 색상도 총 7가지 컬러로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렇다면 모의 견적 또한 확인을 해봐야겠죠? 등급은 총 4가지로 나뉘어 있지만 오늘은 가장 기본 등급의 가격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본 옵션만을 더한 액티언 가격을 확인해보면 약 3,395만 원으로 산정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인기 옵션인 투톤 퀄팅 인테리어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스포츠 페달을 넣어주면 총 3,439만 원이 나오는데요. 물론 액티언 모의 견적에는 추가로 들어가야 하는 금액이 있죠. 바로 취득세와 부대 비용으로 취득세의 경우에는 차량 값의 7%를 육박하는 금액이라 꽤 많은 금액이 또 추가가 된답니다. 결국 최종 가격은 3,653만 원으로 산정이 되었는데요. 물론 중형 SUV이고 아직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할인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 부담되는 가격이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 할부 시스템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현재 4.9%의 금리로 36개월 기간을 설정해보면 한 달에 부담해야 하는 금액으로는 약 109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여기에 주유비나 통행료, 보험비 등등을 생각하면 한 달에 차량에 사용해야 하는 금액이 적게는 130만 원에서 150만 원까지 왔다 갔다 하고요. 물론 액티언 모의 견적을 통해 나온 금액을 부담 없이 지불할 수 있다고 한다면 구입을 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할부보다는 다른 방식으로 우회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금액적인 부담을 내려두고 가장 최저가를 맞춰 이용하는 방법이라고 한다면 장기 렌트를 권유해드리고 싶은데요. 이러한 운용 방식은 차량을 구입하는 게 아닌 빌려서 이용하는 방식이라 차량의 온전한 금액을 모두 부담하지 않아도 됩니다. 먼저 액티언 가격에서 잔존가치라고 하는 금액을 제외시키는데 그 금액은 정해진 기간 동안 차량을 이용한 뒤 남을 중고가치를 뜻해요. 미리 감가상각이 이루어진 뒤에 금액을 계산해서 빼두기 때문에 추후 월 납입료에 대한 변동은 전혀 발생하지 않죠.
거기에 추가로 부가세 10%가 차량 가격에서 제외되는 건 덤이고요. 현재 액티언 출고는 출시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라 정확히 언제 받아볼 수 있을지에 대한 기준이 정해진 게 없어요. 특히 사전 계약을 하신 분들도 아직 차량을 받지 못했을 정도니까요. 그래서 무리하게 차량을 구입했더라도 기약 없이 오랜 시간 차량을 기다려야 하는데요. 그러나 출시와 동시에 렌트사에서는 선구매 차량이라고 하여 미리 인기 옵션이 더해져 있는 차량을 대량으로 구비해둔답니다. 그러니 현재 구입을 해서 순서를 오래 기다리는 것보다 더욱 빠르게 차량을 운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보면 액티언에 대한 금액적인 부담도 낮추고 출고 또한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건데 과연 이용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특히나 당사는 숨겨진 각종 프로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 더욱 부담 없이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 말이죠. 물론 이렇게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단 정확한 내용을 보여드리는 게 더욱 빠른 이해가 되실 테죠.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 월 고정 지출이 줄어 사업 자금에 대한 효율성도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렌트비, 주유비, 통행료 등 연간 1,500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가능해서 절세 혜택까지 볼 수 있고요. 개인 역시 비용 처리 가능하며 운전 경력 또한 인정됩니다. 긴 기간에 묶일 필요 없이 더 저렴하게 이용하고 싶은 분들은 53요금제로 계약하는 것도 좋은데요. 53요금제란 5년 계약을 통해 최저요금으로 이용하다가 3년이 지난 시점부터 언제든지 자유롭게 반납할 수 있는 프로모션이에요. 동일한 기간을 이용하더라도 평균 22%나 저렴하게 탈 수 있고 중간에 반납해도 위약금은 전혀 발생하지 않죠. 정확한 비교를 통해 액티언을 저렴한 값으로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조건을 간단히 남겨주세요. 합리적인 견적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일단 받아만 보시고 추후에 편하게 결정하시면 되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